내가 뭔가에 꽂힌 거에 대한 <laughs> 욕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.
네.
그래서 어, 그 욕심을 건전하게 잘 건강하게만 끌고 가신다면 말년까지는 무탈하시다. 근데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혜신당 김아영입니다.
반갑습니다. 저는 자, 오늘 또 이어서 찍어볼 주제는요.
반갑습니다. 네.
소띠 분들의 말년운과 평생운을 알아볼 거예요.
네.
근데 이 말년운에 앞서 보기, 좀 알아보기 앞서서 소띠 분들 초년운과 중년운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응. 네. <laughs> 아니, 제가 소띠라 가지고 감정이입이 돼요. 감정이입이 평소엔 잘 안 되는데 이럴 땐 잘 되네요. 아, 일단은 소띠분들은 제가 예를 들면 어제 휴대폰을 바꾸러 갔어요. 예약폰이 망가졌거든요.
네.
근데 갔는데 <laughs> 담당해주시는 어, 분이랑 그리고 거기 책임자분도 다 소띠인 거예요.
네. 음.
에브리바디 소띠. 그래서 헐, 완전 반갑다고 막 그랬는데 어, 소띠는 무조건 우직하게 약간 금전 많이 일, 일복 터진 게 소띠 아닌가요? 막 그러더라고요.
음.
근데 저를 보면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 피디님도 소띠라 가지고 아, 그러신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
근데 소띠가 일복이 터져서 일복이 많다라는 거는 일을 끊임없이 하게 되고 어쩌면 내 말년까지도 끌고 갈 수 있는 업자체로 많이 닦을 수 있는데, 근데 예를 들면 금전이 들어오잖아요.
네. 음.
그 금전 관리가 중요해요. 아, 그래서 예를 들면 금전이 백이 들어왔으면 일정 부분은 묻어두고 그냥 아예 없는 돈셈 쳐라라고 말씀을 드릴 정도로, 왜냐면 소띠분들 성격상 뭐 친구분들이나 혹은 내 지인, 뭐 가족이라 할지라도 금전을 아 내가 이거 쓸게 이럴 거면 상관이 없는데 빌려줄게 혹은 오고 가고 막 이런 거를 특성상은 좋아하지 않으셔요. 음, 그래서 말년까지를 봤을 때는 금전을 지키려면 그게 키포인트다.
음.
일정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계획적으로 그래서 해줘야 돼요.
그러면 소띠분들이 이, 이 금전을, 돈을 빌려주고 또는 뭐 어디 오고 가고 하는 걸 싫어한다 했잖아요.
응. 네. 네. 네.
그러면 그런 일들로 좀 뒤통수가 있기 때문에 싫은 건가요? 띠 특성상?
아니요, 그 성격, 그러니까 소띠 성격상 이제 정축생도 마찬가지, 을축생, 그리고 묘야, 계축생, 어, 나보다 더 잘하시네?
네. 개축.
<laughs> 그래서 뭐 을축생, 뭐 계축생 다 포함해서 사람에 대해서 신뢰나 아니면 기대가 딱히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
네. 네. 아, 어.
솔직히 관심이 크게 없어요, 내 사람 아니면 이런 경우가 꽤 많으셔요.
진짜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그래서 사람한테 한 번 되었다? 그러면 이제 그 소띠분은 이제 선입견 빡 생기죠.
어, 어, 진짜.
<laughs> 빡 생기죠. 고쳐지지 않아요. 네, 그래서 소띠분들이 의외로 공, 아, 의외로가 아니지. 소띠의 공통점은 욕심이 많다.
음.
내가 뭔가에 꽂힌 거에 대한 <laughs> 욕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, 어, 그 욕심을 건전하게 잘 건강하게만 끌고 가신다면 말년까지는 무탈하시다. 근데 어, 제가 한 가지만 찝자면 신축생분들은 건강관리를 좀 하시는 말년이 됐으면 좋겠어요.
어, 좋습니다.
음,
어, 소띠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방금 여기 계신 김아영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일복은 있고 돈도 좀 들어오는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이 샌다.
네. 음, 맞아요.
내 통장에 있는 돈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런 소띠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결책 뭐 없을까요?
음. 그 본인이 이제 관리 잘해야 되지 않나요? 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. 하이패스죠, 거의. 어, 지나쳐 가요. 어. 근데 어, 그런 건 어떨까요? 예를 들면 좀 나이가 어리신 정축생이나 을축생 분들은 한참 모아가실 때고 벌어가실 때고 한참 쓸 때예요.
네. 네.
그잖아요.
그쵸.
어, 어찌됐든 소비가, 선생님 저 사치 안 하는데요. 한다 할지라도 소비는 있을 수밖에 없어요.
네.
그래서 어, 먼 미래를 생각하기에는 당장의 앞도 모르니까 그래서 나는 이건 뭐 무당으로 해결을 해줘야 될까요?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어, 무당으로 해결해 주는 건 어쨌든 간에 사실 노출이 되면은 또 다른 분들이 보고 베낄 수도 있으니까 잘못 실천할 수도 있으니까 인간으로서.
아, 음. 인간으로서 하, 그러면은 쓰지 말라고 할 것 같아요.
네. 역시.
아, 적당히 앵가이 하세요. 근데 저는 그래요. 제가 이제 정, 제가 소띠잖아요, 여러분.
네.
그래서 저의 금전관리, 어? 무당 금전관리 하는 거 들어본 적 있어요?
어? 이거 저 꿀팁인데?
아닌데? 그냥 나는 안 쓰는데.
<laughs> 아이씨. 아, 뭐가 나올 줄 알았는데.
<laughs> 아니, 왜냐면 저는, 어, 이제 저의 금전 생활을 말씀드리면, 어, 예를 들면 백이 들어왔어요.
<laughs> 네.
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하지? 현금으로 일단은 넣어두고 쟁여놔요.
음.
어, 근데 이건 저희 할머니 성격이시기도 해요.
네.
그래서 예를 들면 카드를 긁어요.
네.
카드를 긁을 때도 아, 이달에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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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를 다 저는 머릿속으로 생각하고, 예를 들면 내가 이달에 오십을 긁기로 했어. 그럼 오십을 긁었어. 그럼 그 이상 긁지 않아요. 그거는 그냥 카드는 들고 다녀도 그냥 관상용.
아. 아.
응, 그래서 나에 대한 계획이 좀 철저해야 되거나 생각이 좀 뚜렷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어, 좋습니다.
어,
방금 말씀해 주신 거에 이어서 제가 좀 질문을 드리려고 했던 게, 소띠분들이 말년운에 이제 달려가고 있잖아요.
네. 네, 맞아요.
달려가고 있는데 말년운에 달려갈 때 이러한 성격을 고치면 말년운 자체가 더 풍족해지고 평화롭다. 어떤 성격을 고치면 좋을까요?
아, 내 성격이라 가지고 고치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하네요.
그러면 보안.
보안?
네.
근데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열려있는 것 같으면서도, 그러니까, 어, 사람들 앞에서는 리액션을 좀 잘해주는 것 같아요.
아,
어, 그래서 그냥 뭐 리액션은 뭐 막 리액션은 좋다고 말은 많이 들은 적은 있는데, <laughs> 근데 리액션이 좋은 와중에 좀 고지식한 면이 좀 본인만의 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게 또 소띠가 될 것 같아요.
네. 네, 어.
어, 그래서 약간의 그 나만의 틀이 좀 있는 그런 고지식함이나 이런 거를 조금은 깨부셔도 좋지 않을까?
음.
라는 생각을 좀 하는 편입니다.
어, 좋습니다, 선생님.
음.
마지막으로 영상을 보는 소띠분들에게 좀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이니까요. 좀 위로의 한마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리고 어, 올해 소띠 많이 바빴죠?
응원 또는 위로. 네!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예.
<laughs> 올해 소띠들이 일복이 실속이 있든 없든 좀 많이 늘어나는 해운년들이었어요. 근데 이거를 이제 하반기 들어오고 말년 다가올 적에 조금 조금 그냥 정리하듯이 할 수 있는 좀 그런, 일단 건강 챙기라고 해주고 싶어요.
어.
음, 그리고 운기가 바뀝니다. 여러분, 드디어 소띠가. 근데 이거는 자세하게 이제 만약에 찍는다고 하신다면 그때 예, 말씀을 드릴게요.
네.
어, 특히 정축생 운기가 바뀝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응.
네, 좋습니다. 소띠분들 어쨌든 간에 좀 들어오는 운기가 이제 좀 바뀐다고 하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오늘도 따뜻하고 솔직하고 좋은 정보.
감사합니다. 좋은 소띠 되세요.